대구 돈 되는 경매 안 본 사람들 주목!
오늘은 대구 돈되는 경매에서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동 침산한라스카이빌 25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돈 되는 물건 빠르게 소개해 드릴게요. 대구광역시 북구 침산동 227-1번지 침산한라스카이빌 아파트 102동 20층입니다. 건설사는 주식회사 한라주택에서 건축하여 건축연도는 2002년 12월, 총세대수 326세대, 층수 24층 중 20층, 방향은 동향입니다. 감정가 2억 3천만 원에 1회 유찰되어 2025년 10월 24일 1억 6,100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30% 하락입니다. 본건은 대구 칠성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 일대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 및 부속상가, 간선도로변 업무용 건물, 판매시설 기타 각종 근린생활시설, 관공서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교통 상황은 인근에 시내버스 승강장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인접도로 상태는 서측으로 왕복 7에서 8차선, 남측으로 왕복 6차선, 동측으로 약 6m 포장도로와 접한 아파트입니다. 공시가격은 1억 3,900만 원이며 보유세는 약 11만 9,520원입니다. 최근 실거래가는 2025년 7월 4일 19층 2억 3,200만 원, 25일 8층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현재 네이버 부동산 매매호가 최저가 2억 2,500만 원부터 최고가 2억 5천만 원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시고 저희의 경매 물건을 매일 확인해보세요. 좋은 물건이 계속 업데이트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